3강의 4번 리딩 플레이어 간다. 자, in our attempt니까 우리의 시도에서, 자, 어떤 시도냐면 express idea and feeling이야. 아이디어와 feeling을 표현하려는 시도에서 인간들은 have created 만들었단 말이야. 복잡한 세트의 사운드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자, form 형성하는 건데요. spoken language야. spoken language라는 거는 이제 말로 된 말이죠. 언어니까, 말로 된 언어니까 말이야. 말을 형성하는 복잡한 사운드를 만들었어요. 쉽게 얘기해서 자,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출하기 위해서 뭘 만든 거야? 그러니까 언어를 만든 거지. 말로 된 언어를 만든 거야. 됐죠? 자, 연구자들은 suggest 제안을 하는데요. 그러나 제안합니다. 뭐를? That 이하를. 그죠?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80%의 모든 인간의 커뮤니케이션은 is transmit 전달이 된대요. 자, 여기 주어, 여기 동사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의 80%니까 여기 이제 문법 문제 하나가 is가 주어가 앞에 커뮤니케이션이 주어라서, 그지? 여기 80%라고 나오면 몇 퍼센트면 뒤에 있는 게 주어가 돼요. 인간 커뮤니케이션의 80%가 전달이 된대요. 자, 뭐를 통해서? Through other means, 다른 수단을 통해서. 자, 그러나니까 이제 대립 상황이야. 다른 수단이 있고요. 그럼 앞에 뭐랑 반대야? 그렇지. Spoken language라는 거, 말이라는 거랑 반대지. 그러니까 인간의 의사소통은 말 말고 다른 수단으로도 많이 전달이 된다. 80% 이상이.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진짜 감정과 믿음은 종종 말이죠. expose 노출이 됩니다. by 뭐에 의해서요? 몸짓의 unconscious니까 의식하지 못하는 사용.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몸짓, 그리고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과 posture 몸짓, 이런 것들로 노출이 됩니다. 됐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specific connotation. connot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connotation은 함축 의미야. 의미라고 보면 돼. 의미. 함축적인 의미, 함축된 의미, 함축 의미. Within a particular context야. 어떤 특정한 context는 상황.
어떤 특정한 상황 하에서 어떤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다시 무슨 말이냐? 자, 우리의 이제 감정과 생각이 아까 다른 수단이라 그랬단 말이야. 여기 의식하지 못하는 제스처 몸짓과 얼굴 표정과 posture 자세. 이게 위에 나와 있는 113번에 나와 있는 other means야. 다른 means가 수단이에요. 수단. 다른 수단. 근데 그것들의 모든 것은 앞에 선행사 이런 것 전부 다 얘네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상황에. 상황마다 의미가 다르단 말이야. 몸짓을 하는데 그 몸짓의 의미는 상황마다 다르다 이거지. 자, 예를 들어보겠죠. 예를 들어서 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stand with hand on hip. 오케이. 자, 예를 들어주는 건데. 자, 일단 with니까 부대 상황이야, 이렇게. 자, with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이렇게 나오면 자, 해석은 with는 뭐뭐 한 채로 해요. 뭐뭐 한 채로. 뭐뭐 한 채로. 그러니까 손들이 on hip야. hip 위에 올린 채로야. 힙에 딱 닿아 있는 채로 서 있는 사람은 허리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hip 위에니까. 예, 손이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딱 올라간 사람은 얘가 주어죠. 이제 종종 말이죠. angry or upset이야. 화가 났거나 upset. 짜증이 나 있는 거야. 자, 봐봐. 연결을 해봐야죠. 지금 이렇게 손이 힙에 올라가 있다는 건 뭘 나타내는 거야? 몸짓이잖아, 몸짓. 그지? 근데 이게 화가 났거나 짜증이 났다죠? 이게 뭐야? 감정이지, 감정. 감정을 표현하는 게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게 뭐다? 여러 가지 몸짓들이 있다. 자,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면 who are in lower social position often. 자, 더 낮은 사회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은 make little, little이니까 거의 부정어죠. No eye contact with their superior. 상사랑 눈을 직접 마주친다, 안 마주친다? 안 마주친다 이 말이야. 자, 봐봐. 예, 눈을 안 마주친다는 게 요게 몸짓이지. 얼굴 표정이라고 봐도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표정이고요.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요 사람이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야. 요게 의미라는 거죠. 요렇게 낮은 의미라는 걸 나타내는 거야.
됐어요? 자, 계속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언어, 말 말고 몸짓, 자세 이런 것들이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lack confidence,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은 tend to have, 자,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Slouch posture, posture는 자세. Slouching이라는 건 어떤 거야? Slouching 약간 웅크리는 약간 주춤하는. 반면에 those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who are confident. 오, 그렇죠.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tend to display. Display는 보여주다. 자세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 어떤 자세냐면 as more upright. Upright는 똑바른. 똑바른 자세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 자, 대립 상황이 보이죠? 자, 자신감이 결여된 사람은 웅크린 자세를, 그리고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어떤 자세야? 똑바른 자세를 보여주는 거지. 자, 또 연결해 볼게. 자신감이 있다라는 의미지. 자신감이 있다. 여기 specific connotation. 의미, 의미. 이게 자세, 자세. 오케이. 자세, 자세. 여기 posture 있는 posture, posture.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 되네? 자, 그럼 정리해보자. 자, 뭔 얘기냐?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이제 의사소통. 의사소통을 하는 게 원래는 이제 뭐였냐면 보편적으로 자신의 의사소통, 감정이나 어떤 생각을 나타내는 게 뭐가 있느냐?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 말인데요. 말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가 있다? 몸짓이지, 몸짓. 이렇게. 몸짓에, 뭐 자세, 표정, 뭐 구체적인 뭐 몸짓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 자, 다 이런 것들로 나타낸다. 자, 여기서 핵심은 몸짓이 뭐다? 의사소통 수단이다. 요 얘기야. 이렇게.